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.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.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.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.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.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한강식품 닭 통다리 장각 1kg 2개를 24,250원에 만나보세요. 신선하고 맛있는 닭다리가 냉장 상태로 제공됩니다. 지금 바로 장각 요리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한강식품 닭 통다리 장각 3개 1kg를 35,640원에 만나보세요. 신선하고 맛있는 닭다리로 근사한 요리를 완성하세요. 지금 바로 장각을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신선함 가득한 국내산 닭다리살 3kg 넉넉한 양을 27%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쫄깃한 식감과 풍부한 육즙이 일품인 닭다리살로 맛있는 요리를 즐겨보세요. 2위입니다. 신선한 국내산 닭다리 장각 5kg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풀토래에서 준비한 맛있는 닭다리를 4% 할인된 가격으로 즐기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갓 잡은 국내산 닭다리 장각 3kg을 신선하게 냉장 보관했습니다. 3% 할인된 34,900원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양으로 맛있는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장바구니.